여기 있는 마이크는 네 개 들어가 있거든요. 두 개만 떼창. 넌 나를 왜 이해할까? 아, 어, 고음을 봤습니다. 고음을 아, 죄송합니다. 아.
메사도 돼 있나?
잭이 다 두 개 다 돼 있어요, 지금.
자,
지금 마샤 켜졌죠?
뭐야 이거 왜 이래? 원래 소리 났어요? 안 났지 한 번도.
원래 이런 이런 작업은 안 났어요. 처음에 킬 때 띠 하는 건 났었는데
이게 기분 이상해 이상해.
소리 좀 나게 해줘.
아까 여기, 여기서
이상한 소리 났어. 진짜 진짜 녹음했어 녹음했어.
이런 소리 났었어.
뭘로? 다시 checking. 이 상태로.
내가 아쉬운 게 이거였어. 내가 그런 걸 까보냐?
척피야 물러가라.
너부터 물러가라.
백불일공 공불일사 백즉시공 공즉.
네가 제일 무섭구나.
아, 세 시간이네. 사, 삼, 이, 일. 나 어딨어? 어? 빅살이? <laughs>
네 앞에 진짜 그거 동그라미. 아, 예, 그, 그거 같아. 육십 대 인트로 할 때 그, 그 감옥 있죠.
어. <laughs> 어, 너무 좁아.
거기 같아. 어, 이렇게, 이렇게 보니까. 무덤다니.
누구를 안 매장하는 것 같습니다. 오지 아무도 없는 야밤에 이게 무슨 짓은 해기에 망측한 일입니까? 과일을
이거 밥, 와, 껍데기도 있네.
뭔가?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좀 불어주시면. 좋다. 신선노름이 따로 없구만. 반야심경이 또 듣고 싶구만. 어, 집 장터에서 오징어튀김 완전 맛있습니다.
맛있겠다.
이건 또 먹는 거지.
얘, 얘가 빨간 거야?
몰라, 독, 독인가?
만져봤어?
알았어, 내가.
닭다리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. 이게 바로 등심입니다. 등심 스테이크.
요, 요게.
음, 서비스로 이런 걸 줍니다. 그럼 그런 거 한번 해야지. 인심 좋고 물 맑은 강화, 강화도, <laughs> 강원도 인제로 오세요. 오세요. 오늘 마지막 녹음 날입니다. 얼마 남지 않았지만 녹음을 무사히 마치고 왠지 마지막이라고 하니까는 저 흉가가 <laughs> 떠나기가 좀 섭섭하네요. 멋있다.
네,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혓바닥을. 씨에프처럼 먹어요. 오늘은 친선 야구대회가 있습니다. 물론 우리가 이깁니다.
이겨야죠.
매니저들 허약합니다.
아.
음, 못 써요, 못 써.
아.
아이고. 녹음을 다 마치고 잠깐 노는, 노는 시간입니다. 그리고 바보들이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여기도 바보가 있어. 어, 깨졌어. 이 정도입니다, 제가. 조심하십시오.
자, 야구!
야구? 농구?
본인은
전도 아니고 또. 정말 몰라? 하긴 지금 얼굴이 너무 까맣게 탔어. 씨씨 때문에.
아, 헬스가 영어구나.
씨씨 프로젝트. <laughs> 네? 허리? 뭐 좀 하는 것 같은데?
본인은 이제 야구를 하려고 그래요.
전도아 야구.
피.
이렇게 안에서
어?
이티피 클럽 서클. 여기는 잠실 야구장이야. 팔월 십오일 이티피 베스트.
그냥 때리면
연습 이 정도의 각도로 돌아주시면
우리가 아우.
다 있어요, 여러분.
하나, 둘, 셋!
솔직히 하는 말이지만 매니저 팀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. 이거 질 것 같습니다.
뛸 수 있어, 뛸 수 있어!
정정, 정, 정면 승부?
오! 좀 얘는 알지?
볼이야, 볼이야, 볼.
뛰어!
맞춰! 맞춰!
어, 아마 시기상으로 지금쯤이면 클럽 서클이 어, 이렇게 퍼졌을 텐데 주위에 맨 인 블랙 하나 있으신 것 같아요. 미국에서 파견된 씨아이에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인터뷰 안 하시는데요?
이 흉가의 음침한 전장을 떠납니다.
이게 그런 건가?
이런 거 날라야지.
아, 무거워. 아, 허리 조심해. 무리하지 마. 아유. 예.
아, 실수. 손이 미끄러졌어요.
라이브와이어. 패러디.
아. 그런 표정 아니었단 말이야.
뭐였지?
가르쳐줄게. 봐봐.
이제 집에 가야 돼요.
섭섭하군요.
네. 지금 가려니까 약간 진짜 섭섭한 것 같아요.
우리, 우리, 우리 내려가고. 둘, 셋.
가족은 지금 테, 테트리스 게임 중입니다.
짝대기가 제일 좋은 거잖아요. 아, 큰 거.
테트리스 음악이 어떻게 되지? 어, 거기 한 바퀴, 한 바퀴 돌리고. 띠리리리리. 띠띠띠리리리리리리리. Game over.
어, 오랜만에 사람을 보니까 너무 좋아요. 그동안 너무 외로웠어요. 어, 하지만 널 데리고 갈 수가 없구나. 어, 저 좀 데려가 주세요. 너를 데려가면 우리 집 똘똘이가 화를 낼 거야. 미안하다. 어쩔 수 없다. 안녕. 어...